오늘 아침 일찍 케이비에스의 이찬원과 엄마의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다. 한 시간 만에 백 개 이상의 기사. 이처럼 모자가 녹화한 프로그램은 입션 소식통에 따르면 오늘 아침 일찍 이찬원의 자가 케이비에스에 나타났습니다. 시월 일정에 따르면 이찬원은 사 일 케이비에스에서 녹화 일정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찬원을 응원하러 온 팬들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오전 케이비에스에 있던 기자에 따르면 이찬원은 혼자 온 것이 아니라 어머니와 함께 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매니저가 이찬원 모자를 케이비에스로 데려다줬습니다. 기자들은 재빨리 이처럼 모자의 사진을 찍었습니다. 한 시간 만에 이찬원과 어머니의 특별한 일정에 대한 기사가 백 건이 넘었습니다. 그러나 이찬원 모자가 어떤 프로그램을 녹화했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. 케이비에스 내부 관계자를 통해 케이비에스가 이찬원을 위한 새로운 프로그램 제작에 투자했다는 것을 알게 있습니다. 이찬원의 가족과 친지들이 출연합니다. 제작진은 대구에 가서 녹화를 할 것입니다. 오늘 오전 이찬원은 이 프로그램에 대해 논의하도록 어머니와 함께 등장했습니다. 이찬원 어머니는 한 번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적이 없지만 매우 덜 있으며 아들을 지지합니다. 김영도 피디는 이찬원이 잘 자란 인물이라고 했습니다. 김영도 피디는 이찬원 어머니와의 첫 작업을 통해서만 가족들이 이찬원을 많이 사랑하고 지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. 그것이 이찬원이 오늘날의 성공을 거둔 이유입니다. 한편 이찬원의 단독 프로그램은 다음 달 촬영을 시작해 크리스마스 즈음 방송될 예정입니다. 최신 소식이 있으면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